안녕하세요, 딘디입니다. 지난 디자이너 브랜드 하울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가방과 신발들 가져왔습니다. 봄 시즌에 제가 잘 신고 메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가져와 봤고요. 지난 인스타 모물 때 미처 답변드리지 못한 보부상 가방들도 준비해봤으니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는 헤더먼트의 파라슈트 백이에요. 요즘 너무나도 잘 들고 다니는 데님 백이고요. 이 데님백은 데님 팬츠처럼 진짜 다양한 코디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헤더먼트에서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파라슈트 백의 데님 버전으로 부드럽고 가벼운 원단으로 제작해 들고 다니기 정말 좋더라고요. 헤더의 빈티지한 라벨을 확인할 수 있고요. 키링과 함께 연출하면 더 재치있게 들 수 있겠더라고요. 가볍게 토트백, 짧게 숄더백으로 멜 수 있습니다. 낙낙한 수납력을 지니고 있어서 전 여행 갈 때 무조건 들고 가려고요. 다음은 분크예요. 분크의 시그니처 디자인 중 하나인 토크백 화이트 색상을 너무 잘 들고 있었는데 이번 시즌에 새로운 토크백이 나왔습니다. 더 현대서울 매장 갔다가 완전 첫눈에 반했어요. 보자마자 하, 이거는 딘디 거다, 이거는 무조건이다 라고 생각했고요. 색도 핑크랑 민트가 있고요. 퓨어 베이지 색깔도 있던데 확인해보니까 그거는 더블유 컨셉 exclusive 컬러더라고요. 오리지널 토크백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이고요. 하트 포인트 부분 볼륨감이 있어서 통통하니 더 귀엽더라고요. 토트, 크로스, 숏 숄더 세 가지 방법으로 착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번 봄 주구장창 들고 다닐 거예요. 다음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모든 코디에 마법같이 다 잘 어울리는 가방입니다. 사실 클래식한 룩보다는 좀 캐주얼한 느낌이랑 더 찰떡이고요. 전에 이미스에서 볼링백 같은 가방을 샀는데 너무 잘 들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느낌으로 네이비 컬러도 사고 싶었는데 분크에서 찾았습니다. 토크 캐빈 크루 토트백이고요. 이름에서 확인할 수 있듯 승무원 가방 느낌도 나요. 분크의 시그니처인 토크백은 원래 되게 봉긋한 느낌이고 실력자가 만두를 빚은 듯한 볼륨감 있는 가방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투디로 변환해서 좀 더 평평한 느낌의 가방이에요. 내부는 통수납이라서 수납력이 되게 좋고요. 스포티한 룩에 활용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애슬레저 룩에도 아주 잘 매치했습니다. 보부상분들 주목! 아이패드나 노트북을 수납하셔야 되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브랜드 필인더블랭크입니다. 두 가지 가져와 봤고요. 첫 번째는 미들 숄더백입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사각형 쉐입의 숄더백이고요. 은은한 유광이 돋보이는 크랙 질감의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아이패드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고요. 바닥 부분에 보강재를 덧대어 처짐을 최소화했답니다. 저는 라벤더 색상으로 착용해봤는데 블랙, 민트, 오트밀, 아이보리 등 기본 색상도 준비되어 있어서 기호에 따라 선택하시면 돼요. 앞쪽에 필인더블랭크 로고도 확인할 수 있어요. 가격도 합리적이라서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 포켓 숄더백은 미들 숄더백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무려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수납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백이랍니다. 자체 개발한 유광 크랙 원단으로 제작되었고 은은한 광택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 가능하더라고요. 외부 포켓이 있어 실용적이고 볼드한 벨트 디테일까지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저는 블루 컬러 가져와 봤는데요. 살짝 청록에 가까운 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블랙, 오트밀, 레드 빈, 올리브 등 다양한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일 박 이 일 여행 때도 손색 없고요. 오피스룩에도 좋고 대학생분들 데일리 백으로도 추천드리는 백입니다. 그리고 아뜰리에 드 루멘의 가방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요. 루멘 가방은 중간에 절개선이 있는 파니에백이 가장 유명하긴 하지만 저는 이 가방 컬러에 꽂혀서 바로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비스크 옐로우 색상이고요. 색상이 너무 잘 빠져서 다른 코디 신경 쓸 필요 없이 이 가방으로만 포인트 주시면 됩니다. 키링 같은 걸로 귀엽게 포인트 줘도 좋을 것 같아요. 부드러운 사각 쉐입으로 클래식의 기본을 담은 바즈 토트백이고요. 은은한 광택이 감도는 가죽 소재로 제작되었고 스트랩 끝에 이십 케이 골드를 입힌 시그니처 장식 덕분에 우아한 매력도 있더라고요. 바닥면은 견고한 장식으로 마감해서 안정감을 더했고 내부는 여유 있는 공간감과 지퍼 포켓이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화이트, 브라운, 블랙 등 완전 기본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서 토트백 고민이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 브랜드는 오소이입니다. 오소이 하면 또 가방이잖아요. 브롯이나 서클백의 인기도 만만치 않지만 전 브로클 시리즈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호보 브로클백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데님 크림 컬러로 착용해봤고요. 브로클 시리즈의 메인 하드웨어인 버클에 기반해 발전된 디자인으로 타공 디테일을 추가해 오소이만의 개성을 담은 제품이에요. 앞쪽 와이드한 벨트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스트랩 포인트가 특징이고요. 타공된 스트랩은 체형에 맞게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더 좋았어요. 소가죽으로 만들어졌고 스웨이드 소재인데 데님 느낌이 나는 아주 매력적인 가방입니다. 스티치가 브라운 색상이라 마치 크림진을 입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크림진처럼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만능 가방입니다. 다음은 호보 브로클백이랑 비슷한 디자인인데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숄더 브로클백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데님 가방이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 가방은 디젤과 자크미스 뺨치는 디자인과 퀄리티를 지닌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데님 스카이 컬러이고요. 오소이만의 버클 장식, 가방과 스트랩을 연결하는 스퀘어 링이 돋보이고요. 코튼 소재가 아닌 데님 텍스처의 이탈리안 스웨이드 가죽을 사용해서 마냥 캐주얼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무드까지 더해준답니다. 숄더백으로 살짝 어깨에 매주면 끝! 신발도 가져와 봤는데요. 보자마자 제 눈에 바로 꽂혔던 유니크한 컬러의 롱 부츠입니다. 블루 색상의 보햄 부츠이고요. 와이드한 스퀘어 라스트를 따라 배색 스티치로 마무리했고요. 휩 스티치 디테일과 테일 장식으로 에스닉한 무드도 느낄 수 있어요. 따로 지퍼는 없는 넓은 통부츠 스타일로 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어요. 아주 새끈하게 잘 빠진 롱부츠로 백육십오 센티미터 기준 무릎 아래로 오고요. 소가죽 소재이고 러버 outsole입니다.
팔 센티미터이지만 두꺼운 굽이라서 오래 걸어도 안정적인 착화감을 자랑하더라고요. 컬러는 빈티지 브라운이랑 빈티지 화이트 총 세 가지가 있고요. 똑같은 소재로 레이스 뮬도 있던데 그것도 사고 싶네요. 그리고 요즘 핫한 미니뮤트의 두 가지 아이템도 가져왔는데요. 그중 하나는 이 귀염뽀짝한 백팩입니다. 사실 저는 옷 입는 스타일도 그렇고 백팩을 자주 매는 편은 아닌데 이 가방은 너무 귀여워서 안 메고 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대신 가벼운 친환경 recycle 폴리 원단으로 제작된 cloth bag으로 가져왔어요. 미니뮤트만의 사랑스러우면서도 담백한 호피 패턴이 돋보이고요. 생활 방수가 가능해서 가볍게 비나 눈이 오는 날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앞쪽에 포켓이 있어서 에어팟, 립스틱 등 작고 소중한 소지품들을 수납하기 좋아요. 캐주얼한 코디는 물론 트렌치코트나 블라우스 등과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호피뿐만 아니라 버터, 핑크, 블랙, 카키 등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행 갈 때도 아주 요긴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뮤트의 플랫 시리즈들을 놓칠 수 없잖아요. 백팩만큼 귀염뽀짝한 데니 로퍼 가져왔습니다. 튀르키예 스웨이드 소재를 사용했고 워터프루프 가공을 통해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가능해서 좀 더 마음 놓고 신을 수 있어요. 매트리스 폼을 사용해 편안하고 비브람 밑창을 사용해서 더욱더 오래오래 신을 수 있어요. 앙증맞은 리본으로 귀엽고요. 파스텔 톤이라 색감이 있지만 코디가 쉬운 편이고요. 데님, 화이트, 베이지 톤이랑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올 봄, 여름 없어서는 안 되는 신발 세 가지도 가져와 봤어요. 로이크 제품들입니다. 첫 번째는 하트 스티치가 돋보이는 슬링백이에요. 사실 작년에 이 신발을 신어본 적이 있는데 친구 거라서 빌리기만 했었거든요. 아쉬움이 남아서 이번 시즌에 get했습니다. 위즈위드에서 단독 제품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겨울을 제외한 봄, 여름, 가을에 주구장창 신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과하지 않은 실버 색상이고 소가죽 소재로 제작되어서 튼튼해서 더 좋았어요. 삼 센티미터 굽으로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착화감! 슬링백에 굽이 있는 제품임에도 오래 걸어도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로이크 신발이 참 좋은 게 따로 비브람창을 덧댈 필요가 없습니다. non-slip 기능이 있는 outsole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사이즈는 이백사십으로 선택했어요. 미니멀한 삼 센티미터 슈즈도 소개해드릴게요. 로이크만의 하트가 없긴 하지만 이 리본 디테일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드렸고요. 전체적인 쉐입이 정말 로맨틱하지 않나요? 자연스러운 광택과 크랙이 있는 가죽으로 제작되었고요. 청바지에 신어도 좋고 슬랙스에 신어도 좋고 드레스와 함께해도 다 좋아요. 격식을 차려야 하는 곳부터 데이트할 때, 친구 만나러 갈 때, 회사 갈 때 다 신을 수 있는 만능 슈즈입니다. 저는 이백사십 사이즈 신는데 삼십칠로 선택했고 편안하게 맞았어요. 다양한 legwear로 멋진 스프링 룩 완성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소개 못할 뻔했는데 오늘 도착해서 바로다가 소개해드립니다. 샌들 힐 필요하셨던 분들 환영이에요. 역시 로이크 제품이고요. 겨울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 신을 수 있습니다. 앞에 일 센티미터 플랫폼이 들어가서 팔 센티미터임에도 좀 더 편하게 신을 수 있고요. 또 굽이 얇지 않고 넓어서 안정적이에요. 블랙 가죽이랑 브라운 스웨이드 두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 조금 더 유니크한 브라운 스웨이드로 선택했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샌들은 맨발보다는 삭스나 스타킹과 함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귀여운 오버롤에 믹스 매치 하셔도 되고 화이트 셔츠에 데님진 입고 시크하게 착용해보세요. 잘 신어볼게요. 마지막으로는 꼼시아의 발레리나 플랫 슈즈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발레할 때 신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의 슈즈이고요. 원래 꼼시아는 독특한 나무굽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이번 시즌 파격적으로 플랫이 나왔습니다. 기본 리본 플랫 디자인이면서 꼼시아만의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먼저 뭉툭하면서도 각진 square toe가 돋보이고 너무 낮지 않은 일 센티미터 굽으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등 부분에 스트랩 처리가 돋보여요. 소가죽 소재로 제작되어서 퀄리티 좋고요. 저는 피스타치오 컬러로 선택했어요. 유광 블랙, 실버, 화이트, 핑크 등 유니크한 색감의 제품들이 많아 포인트 봄 코디에 딱이랍니다. 사이즈는 이백사십으로 선택했어요.
영상 준비할 때는 잘 몰랐는데 블루 계열 컬러들이 좀 많더라고요. 제가 요즘 블루에 꽂혀있나 봐요. 가성비가 좋은 제품도 있고 디자인이 유니크한 아이템도 있으니 옷장 속에 어울리는 가방이나 신발 꼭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